야채도 이렇게 대충 준비했어요. 닭고기를 한번 씻어줘요. 이를 쫙 빼줘야 해요. 한번 삶아줘야 해요. 이제 한번 삶았으면 여기다가 물기를 쫙 빼주고, 하나, 둘, 세 개. 설탕 하나, 두 개. 그 다음에 양조간장, 양조간장 하나, 둘, 여기 세 개 넣어주고, 고창 한 숟가락 넣어주고, 다진 마늘 한 숟가락 넣어주고요. 여기도 양념을 싹 버무리요. 이렇게 이렇게 버무리 놓고 한 오 분 있으리야. 묵은지를 좀 깔고 묵은지를 살짝 깔아줘요. 감자도 좀 안 익은 게 싹 넣어주고, 일단 국물도 조금 넣어주고, 이렇게 여기다 이제 이거 싹 넣어주고 물 한 육백 밀리리터 넣어주고요. 이제 닭이 기절할 때까지 마음의 문을 닫아줘. 양파도 넣어주고 대파도 넣어주고, 그리고 청초, 청양고추, 말밥도 넣어주고. 말밥. 마음의 문을 열어줘봐요. 안녕하세요, 밥주요. 오늘 그냥 요리 한바탕 했네. 자, 묵은지 닭도리탕, 대접밥, 막걸리 한 병. 잘 먹었습니다. 잘 치다 보시라 이 말이요. 살얼음. 자, 한 잔 찌끄러요. 짠. 아.
음. 와, 이 맛이야. 아, 아.
아, 아우, 김치는 대가리가 맞나. 아, 아. 아. 바람 날 일도 없는데. 막잔. 이놈은 이제 저녁에 소주 한잔 해야죠. 오늘도 잘 치다봐줘서 겁나게 고맙다 이 말이요. 감사합니다.